안녕하십니까. 전기자기학을 강의하고 있는 오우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본강에 들어가기 앞서 전기를 처음 입문하시는 수험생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봤던 사항을 토대로 해가지고 간단히 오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전기자기학에서 배우는 내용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전기자기학이라는 거는 전기학과 자기학을 결합시킨 학문으로 전기에 있어서는 가장 기초가 되는 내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기를 공부함에 있어서 필요한 전기적 용어라든가 전기현상 또는 각종 법칙에 대해서 증명하고 우리가 이것을 정리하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세부적으로 말, 세부적으로 나누게 되면 전기학과 자기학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는데, 자, 전기학에서 배우는 내용은, 자, 우선 저희가 전기의 최소 입자를 전하라고 표현합니다. 해서 이렇게 전하가 존재하게 되면 이 전하를 중심으로 해서 무수히 많은 전기적인 에너지가 발산을 하겠죠. 물론 전기적 에너지라는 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전기적 에너지를 마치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형태로, 예, 가시적인 선의 형태로 나타낸 걸 우리가 전기력선이라고 표현합니다. 다시 말해 전기의 힘을 선에 대한 형태로 표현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특정 공간 속에 선을 많이 그리게 되면, 다시 말해 밀도가 높게 되면 힘이 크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어떤 공간 속에 선을 작게, 다시 말해 밀도를 낮게 하게 되면 힘이 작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해서 전하가 존재하게 되면 무수히 많은 전기력선이 발산을 하게 될 것이고, 이렇게 전기력선이 있는 이 공간을 우리가 일렉트릭 필드라고 해서 전계 또는 전기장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전기장 속에 또는 이 전계 내에서 한 점을 잡게 되면 소정의 힘이 받아지겠죠. 자, 이러한 힘을 우리가 전계의 세기라고 표현하고 있고, 이 지점에서의 위치 에너지를 우리가 전기적인 위치 에너지, 이하 전위라고 자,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고 있는 전계의 세기라든가 전위라는 거는 도체 모델링에 따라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장 기본이 되는 점전하나 구도체로부터 선에 대한 형태 또는 면에 대한 형태 또는 우리가 배터리와 같은 콘덴서라는 제품이 있어요. 그래서 이 배터리라는 거는 플러스 극판과 마이너스 극판이 존재하겠죠. 그래서 우리 이렇게 두 개의 플러스 마이너스 극판에 대한 어, 모델링을 형성했었을 때 이 사이에서 작용하는 전계라든가 전위 또는 전위차를 학습하는 것이 바로 자, 이 장 진공 중의 정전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말해서 도체 모델링에 따른 전계의 세기와 전위 또는 두 전위 지점의 차, 전위차를 학습하는 부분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삼 장에 보시게 되면 우리가 정전 용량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정전 용량은 전하를 축적할 수 있는 능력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기본적인 형태로 따지게 되면 두 개의 알루미늄 극판을 이렇게 대치시킨 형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플러스에 대한 전하를, 여기에는 마이너스에 대한 전하를 축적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와 같이 전하를 축적할 수 있는 장치를 뭐 배터리라고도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이하 콘덴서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콘덴서가 전하를 저장할 수 있는 또는 축적할 수 있는 능력을 정전 용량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이런 정전 용량도 도체 모델링에 따라서 그 크기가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증명하고 정리하는 부분이 바로 제삼 장에 해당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 사 장 유전체라고 하는데요. 이 유전체라는 거는 이 콘덴서라는 제품이 더 많은 전하량을 축적하기 위해서 자, 이 플러스 극판, 마이너스 극판 사이에다가 유전체라는 물체를 채워 넣습니다. 자, 여기서 유자라는 건 끌유자고 전기전자고 몸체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유전체는 원래부터 플러스 마이너스의 유극분자가 존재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유극분자 사이에 양쪽에다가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전하를 축적하게 되면 당연히 이쪽에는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이동하게 될 것이고 플러스는 마이너스로 이렇게 이동하는 분극 현상을 일으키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여기 극판에는 마이너스가 충전되겠죠? 그럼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어떠한 힘이 작용합니까? 흡입력에 대한 힘이 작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극 분자에 있는 마이너스에 의해서 더 많은 전하를 땡기려는 현상을 보여주겠죠. 그래서 이 콘덴서란 제품의 유전체를 채웠을 때 얼마만큼에 대한 용량이 더 상승하게 될 것이냐. 자, 이거에 대한 비율을 나중에 비유전율이라는 말을 사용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콘덴서에다가 유전체를 삽입했었을 때 변화가 되는 전기적인 특성을 해석하는 것이 바로 이 유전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오 장 전기 영상법이라는 건 전기 특수해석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평면 도체와 또는 대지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어떤 대지면과 도체가 이렇게 대치하고 있었을 때는 이 플러스에 대한 전하에 의해서 정전 유도 현상이 만들어지게 되면 여기에 마이너스에 대한 전하가 충전이 되겠죠. 자, 이렇게 두 개에 대한 전하가 대치가 됐을 때 이 자유공간 속에서의 전계와 전위 또는 각종 에너지를 해석하는 기법을 배우시는 게 바로 전기 영상법에 대한 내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전기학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져 있어요. 다시 말해 전기학을 한글, 어, 전기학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얘기 드리게 되면 도체 모델링에 따른 전계의 세기, 전위, 그리고 전위차, 정전 용량에 대해서 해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기학에 대한 부분인데요. 자기학, 우선 전류라는 내용은 회로 이론과 중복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전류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내용을 정리한 거니까 어, 이 부분은 설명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칠 장 진공 중에 정자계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가 막대자석이 있다라고 보도록 할게요. 자, 이때 막대자석의 극을 우리가 플러스 마그네틱이라고 해서 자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자하가 존재하게 되면 이로부터 무수히 많은 자기적인 에너지가 전달되게 될 것이고 이 또한 역시 눈에 안 보이겠죠? 근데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선으로 나타내게 되면 우리가 자기력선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해서 이 자기력선이 존재하는 공간을 자계, 자기장 또는 마그네틱 필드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랬을 때 우리가 한 점에서 한 점에서 받아지는 힘을 구하게 되면 자계의 세기 또는 자기장의 세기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고, 이 지점에서의 위치 에너지를 우리가 자위다라고 표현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막대자석에서 받아지는 자계의 세기와 그 다음에 자위를 해석하는 것이 바로 칠 장에 대한 내용이 될 것 같고요. 자, 팔 장 같은 경우에는 자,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이 자기적인 힘이라는 거는, 자기적인 에너지라는 거는 굳이 막대자석에 국한돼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도체의 전류만 흐른다 하더라도 앙페르 오른나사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자계 H가 형성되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기의 힘이라는 거는 막대 자석뿐만 아니라 전류를 흘렸을 때도 동일한 에너지를 작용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전류와 자기의 크기를 증명했던 두 개의 법칙이 있는데 첫 번째는 비오사바르 법칙, 두 번째는 앙페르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이 두 법칙에 의해서 전류에 대해서 발생하는 자계의 크기를 정리한 것이 바로 이 팔 장에 대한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물론 여기도 마찬가지로 도체 모델링이 이렇게 직선 도체냐 아니면은 이러한 철편에다 코일을 winding 시켰을 때에 대한 자계냐, 그리고 철편 자체가 이렇게 직선으로 만들어진 것이냐, 원형, 환형 코일로 만들어졌을 때 고리환자죠. 환형 코일에, 어, 환형 철편에다가 이렇게 코일을 winding을 시켰을 때, 자, 이 철심 내부에 흘러가는 자계 크기는 얼마냐. 자, 이렇게 구분해서 정리하는 것이 바로 이 팔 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 장 자성체와 자기회로가 나와 있는데요. 이때 자성체다라는 거는 자석의 성질을 띨 수 있는 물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우리 어렸을 때 대못에다가 코일을 감아가지고 전기를 흘려보냈더니 얘가 전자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전자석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히스테리시스 루프를 이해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또는 우리가 웨버의 스핀설, 자, 이런 것들을 저희가 학습을 하시고, 학습하셔가지고 자석이 되는 원리에 대해서 학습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랬을 때 이 자성체가 얼마만큼 자석의 힘을 크게 나타낼 것이냐. 그래서 우리가 이하 자화의 세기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자성체에서 발생되는 자화의 세기라든가 각종 특수 현상을 알아보는 게 바로 이 구 장에 대한 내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자기회로라는 거는 여기 이쪽에 자성체가 놓여져 있죠? 그러니까 철편에다가 철심에다가 우리가 코일을 감고 코일에 전류를 흘려주게 되면 이렇게 자기 H가 발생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이거를 이하 자속 파이가 흐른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속 파이가 얼마가 되는지 우리가 회로를 해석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옴의 공식이거든요. 자, 이건 우리가 전기를 입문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우리가 어렸을 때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옴의 공식을 토대로 해서 이때 자속의 크기를 결정하는 게 바로 자기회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 장에 보시게 되면 전자유도 법칙이 나와 있는데 어, 우리 전기자기학을 토, 어, 통틀어서 가장 중요한 법칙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전자유도 법칙이라는 거는 시간적 변화에 따라서 자속 파이가, 자속 파이가 변하든 아니면 시간적 변화에 따라 전류가 변화를 일으키게 되면 기전력이 유도가 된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내용을 토대로 해가지고 우리가 발전기에 대한 기본 공식이 되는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을 적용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우리 어렸을 때부터 에프비아이, 쌍권총 많이 들어보셨죠? 에프비아이요. 해서 우리가 이 플레밍의 왼손은 우리가 팔 장에서 학습하게 되는 거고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은 십 장에서 학습하게 될 것 같습니다. 해서 여기서 배우는 전류와 자기 현상에 의한 플레밍 왼손 법칙으로 전기기기공학 편에서 우리가 전동기의 원리에 대해 설명하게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에 대해서는 우리가 발전기에 대한 내용으로 설명이 이어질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전기기기공학을 학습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기자기학을 선학습하시고 난 다음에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장의 인덕턴스라는 부분은 패러데이 전자유도 법칙을 조금 더 개선시킨 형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십이 장이라는 건 뭐냐? 자, 우리가 전하가 존재하게 되면 전하로부터 전기적 에너지, 다시 말해 전계가 존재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전하가 항상 정적 상태, 정지되어 있는 전계를 해석하는 게 아니죠. 정적 상태가 아니에요. 항상 전하라는 건 동적 상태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렇게 전하에 대한 이동을 우리는 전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전류가 흘러가게 되면 그 주변에는 자기장이 만들어진다라고 했죠? 그 말은 뭡니까? 이런 전하가 존재하게 되면 전기장이 있고, 이 전하가 이동하게 되면 전류가 돼서 그 주변에 자기장이 형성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배웠던 전기학과 자기학은 따로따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전기학과 자기학이 동시에 공존한다는 내용이에요.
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전자기에 대한 뭐 특성, 다시 말해 전, 어, 전자기파에 대한 속도라든가 전자기에 대한 어떠한 특성 임피던스를 학습하시는 것이 바로 십이 장에 대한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우리가 전기자기학 대학교에서 배우실 때는 제가 이런 각종 현상이나 법칙을 증명하고 정리한다라고 했죠. 그러다 보니까 수학적으로 상당히 깊이 있는 증명이 들어가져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대학교에서 전기자기학을 공부하신 분들은 자격증에서 이 전기자기학 이름만 들으셔도 학을 띄실 것 같아요. 자, 근데 우리가 어, 지금 공부하는 거는요, 학문을 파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엔지니어로서 현장을 나가기 위한 기초적인 내용을 학습하시는 거죠. 다시 말해 용어라든가 현상이라는 법칙에 대해서 우리가 그냥 결과를 이해해서 그 결과를 어떻게 활용하는 건지 활용편으로 배우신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과 다르게 조금 더 수월하게 강의를 또는 학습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증명 같은 부분은 우리가 시험에서 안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개요와 결과만 가지고 어, 우리가 문제를 풀어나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는 우리가 전기자기학을 학습하기 전에 준비할 사항이 있느냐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고 있는데요. 자, 우선은 저희가 전기자기학 교재를 피시다 보면 우리가 미분연산자라든가 적분연산자가 상당히 많이 나와요. 그러다 보면 혼자 책을 탁 피는 순간 예, 우리가 저 수학적 깊이가 좀 얇으신, 얇은 수험생분들 같은 경우는 많이 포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까도 얘기 드렸던 것처럼 우리 자격증 시험에서는 증명 위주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개요와 결론이에요. 이 중간 증명 과정 자체, 다시 말해 미분과 적분하는 부분은 필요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하면서 어, 여러분들이 한 번쯤 보실 만한 사항들은 기본적으로 증명을 하겠지만 여러분들은 증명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 이렇게 쭉 나가서 결론이 이렇게 나왔구나 라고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개요와 결론만 가져가면 되기 때문에 깊이 있는 수학, 다시 말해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중고등학교 수학을 다시 공부해야 됩니까? 아니에요. 그렇게 하게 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격증에 필요한 어, 기본적인 수학을요, 제가 기초전기수학 동영상을 촬영해 놨습니다. 그래서 기초전기수학 영상을 참고하시고, 물론 그 영상을 보더라도 좀 유치해요. 깊이 있는 내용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용하는 공식들만 그냥 나열하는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미분연산자, 예를 들어서 디티분의 D에 X라고 할까요?
dx분의 d의 x의 n승이다 라고 하게 되면, 자, 이거는 뭐 x에 대한 변화량을 말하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도 function 이렇게 써볼까요? 그럼 우리가 어떠한 x에 대한 변화량에 따라서 함수가 어떻게 적용이 될 거냐 이런 부분이죠. 그래서 x의 변화량에 대해서 어떻게 나올 거냐. 자, 개념만 알려드린 겁니다. 그래서 x에 대한 변화량을, 다시 말해 x에 대한 미분을 어떻게 풀어주냐? 우선 n이 앞으로 내려가고 x의 엔 마이너스 일이다. 자, 이 정도만 우리가 이 연산자가 나타내는 의미, x에 대한 변화량, 자, 연산자에 대한 의미와 이거에 대한 결론식만 정리한 게 바로 저희 기초전기수학이에요. 해서 여러분들이 왜 이렇게 나왔지? 라는 부분은 해석하실 필요가 없고 결과 위주적으로 해서 우리가 연산하는 방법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저희 자격증 시험 문제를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미분과 적분을 통해서 나오는 계산 문제는 이십 문제 중에서, 전체 이십 문제 중에서 세 문제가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연산이 약하다 하더라도 얼마든지 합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출문제를 좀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 해커스에서도 뭐 삼 년치 기출문제를 저희가 이렇게 서비스, 어, 삼 년치 기출문제가 판매가 되고 있는데, 어, 이 기출문제를 왜 저희가 가지고 있어야 되냐면 저희 전기에 관련된 과목이 총 다섯 개 과목 있죠? 그래서 제일 처음에 전기자기학을 필두로 해서 마지막 설비 기준까지 갈 거예요. 그리고 이 과목 한 과목 한 과목 한 과목 다 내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전기자기학만 따지더라도 한 천오백 문제 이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전기자기학 학습 중에는 이 기출문제가 의미가 없겠죠. 근데 자기학 학습이 끝나고 난 다음 회로이론으로 넘어갈 때는요, 회로이론 쪽에서도 상당히 힘이 붙이기 때문에 전기자기학 교재, 이 두꺼운 교재를 가지고 복습하시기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전기자기학 한 일주일만 복습 안 하셔도요, 앞에 내용이 다 잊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출문제 학습은 반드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 회차당 문제가 이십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죠. 그래서 최소 하루에 이십 문제라도 풀게 되면 우리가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모든 내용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억력을 되살리는 데 정말 중요한 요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가장 좋은 거는 저희 학원 교재를 가지고 복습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우리 학원 교재가 너무 두꺼워서 우리가 다음 과목 할 때 복습하기 좀 어렵다 이러신 분들은 최소한 기출문제만이라도 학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공학용 계산기를 구매하셔야 돼요. 해서 우리가 추천하고 있는 제품은 카시오 에프엑스 오칠공 이에스 플러스라는 제품인데 여기 사진이 나와 있죠. 이건 구형 모델이고 요건 신형 모델입니다. 뭐 디자인만 바뀌었을 뿐이지 기능은 똑같으니까 여러분들이 예, 어, 금액적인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뭐 위에 선배님한테 이런 것들을 뭐 받을 수 있는 거다 하시게 되면 둘 중에 아무거나, 어, 가지고 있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전기에서 사용하는 계산을 보시게 되면 벡터라든가 극형식이라든가 복소수 연산이 상당히 많아요. 뭐 또, 또는 삼각함수에 대한 연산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손으로 풀기에는 좀 무리가 따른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계산기는 반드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어, 취업을 준비할 때는요, 이 자격증만 준비하는 게 아니라 토익도 있고 엔씨에스도 있고 뭐 한국사 있고 상당히 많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자격증에다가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상당히 부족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단기 합격하는 비결에 대해서 뭐 안내를 해달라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는 물론 어, 교재를 체계적으로 공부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우리가 이십 문제 중에서 열두 개만 맞춰도 합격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교재에다가 시험 난이도를, 어, 이 문제 난이도를 표기해 놨습니다. 해서 우리가 별표가 총 다섯 개로 되어 있는데 반드시 여러분들이 가져가야 된다. 시험에 자주 나온다. 또는 너무나 기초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요 정도는 쉽게 암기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부분이 별표 다섯 개예요. 그리고 어, 시험에서 자주 안 나온다라든가 아주 복잡한 연산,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은 과감하게 지워도 합격에 지장이 없습니다 라고 표기하는 게 별표 한 개 정도가 됩니다. 물론 시험에 자주 나오지만 연산 자체가 매우 복잡하게 되면 우리가 별표 두 개라고 기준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별표 세 개 이상에 집중하게 되면 이십 문제 중에서 열두 개, 열세 개는 맞출 수 있는 게 아니냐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반드시 별표 세 개 이상에 집중하셔가지고 학습을 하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이 전기자, 그 전기자격증 합격 패턴이 있죠? 뭡니까? 기출문제 오 개년치 또는 칠 개년치만 세 바퀴 회전시키면 무조건 합격한다. 이 패턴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정규 교과서에서는 별표 세 개에 대한 문제만 집중하셔서 교재를 빨리 끝내시고 그 후에는 기출문제를 계속해서 회전시키는 방법도 단기 합격의 비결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목차 정리 후에 공식을 암기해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가끔씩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 보시면 공식 하나하나를 깜지를 쓰신 분이 계세요. 그렇게 하게 되면 우리가 공식 연계성의 부분에서 상당히 헷갈릴 수가 있어요. 왜냐? 전기자기학 공식은 전부 다 비스무리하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우선 목차 정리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앞에서 전계의 세기다라고 얘기했죠? 시험 문제에서 전계의 세기를 구해라 라고 하게 되면 도체 모델이 구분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점전하, 선도체, 면도체, 평행판도체 또는 고리 환자를 쓴 환원도체. 자, 이렇게 목차가 쭉 정리가 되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공식을 외우셔야 전체 묶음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물론 여러분들이 목차만 정리가 되면 목차가 정리가 되면 공식들을 다 못 외웠다 하더라도 문제를 풀 때마다 자꾸 우리가 눈도장을 찍다 보면 자연스럽게 외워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수동적으로 공식을 낱개로 하나하나 하나 암기하는 방법은 조금 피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비결 중에 하나는요. 우리 시험 출제 연혁, 자, 우리 교재죠. 출제 연혁에 보시면 기사와 산업기사가 구분되어 있어요. 자, 저희가 항상 교육할 때는 거의 저희가 해, 해, 그 이 전기자기학의 내용을 전체를 가져갔으면 당연히 좋은 거니까 우리가 기사건, 산업기사건, 자, 이런 것도 구분 안 하고 전부 다 문제풀이가 진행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시간이 없다. 그럼 어떻게 한다? 산업기사만 따로 푼다든가 아니면 기사를 따로 나눠서 푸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과-, 이 응시 과목을 구분하고 별표를 구분하게 되면 시험 문제가 몇 개 안 되거든요. 그 상태에서 우리가 교재를 빨리 끝나고 난 다음에 기출문제를 돌려줘야 합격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험은 저희가 이렇게 객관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목표 점수가 어떻게 됩니까? 라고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십 문제 중에서 우리가 기출문제 한 회차는 한 과목당 이십 문제씩 출제가 되고 있죠. 그래서 이십 문제 중에서 열두 개 이상만 맞으면 합격이에요. 근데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상중 하에 대한 레벨을 딱 구분했었을 때 열네 개에서 열여섯 개를 목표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자, 우선, 어, 난이도 하급부터 보도록 할게요. 하급이라는 거는 출제 빈도가 매우 낮은 문제 또는 어느 정도 출제 빈도는 있지만 계산이나 내용이 복잡하여 쓸데없이 학습 시간이 길게 걸리게 되는 내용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하급 문제까지 우리가 다 가져가려고 하게 되면 학급을 포기했었을 때, 다시 말해 상중만 가지고 학습했을 때보다 한 두 배 이상에 대한 시간이 더 소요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세 번째로는 뭐 일반적인 전공도서에 자주 다루지 않는 내용을 가지고 출제한 문제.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한 두 문제에서 세 문제 정도가 출제가 돼요. 그래서 이십 문제가 출제가 되면 만점을 받기란 쉽지가 않다, 이런 얘기예요. 왜? 이런 하급 문제에선 제가 이런 영양가 없는 문제는 당연히 과감하게 수업 시간 중에서 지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맞출 수 있는 만점은 십칠 점에서 십팔 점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중급 문제입니다. 단원별 중요 내용과 공식을 약간 응용해서 다루는 문제다. 그래서 출제 빈도가 높은, 어, 기존 기출 문제를 응용하거나 변형한 문제, 뭐 같은 말이죠. 그 다음에 계산이 다소 복잡하지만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 그러니까, 어, 출제 빈도는 높은데 응용 문제라든가 계산 자체, 연산 자체가 복잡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세 문제에서 네 문제 정도가 출제가 됩니다. 자, 그럼 나머지, 나머지가 다 전부 다 상급 문제가 되는데, 상급 문제라는 건 출제 빈도가 매우 높은 문제, 단원별 중요 내용과 공식을 다루는 문제. 그러니까 공식과 법칙을 기억하고 있다면 그냥 다이렉트로 답이 나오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이 상급 문제고요.
계산 공식 암기만 하고 있다면 단순하게 숫자만 대입해서 계산기 눌러 결과를 낼 수 있는 문제. 그 다음에 어렵다 하더라도 이 차 실기까지 연계되는 문제. 자, 물론 전기자기학은 이 차 실기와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타 다른 과목에서는 자, 이 차 실기 연계까지 부분을 염두하고 있겠죠. 그 다음에 최근 기출문제에서 자주 출제되고 있는 문제. 과거에는 불과 오 년 전, 오 년 이전에는 시험 출제 빈도가 매우 낮았는데 우리가 최근에는 자주 나오는 그런 트렌드한 문제가 있어요. 자, 이런 것들도 우리가 상급 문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상급과 중급 두 개를 가져가서 한 열네 개에서 열여섯 개를 목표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출문제집을 푸실 때도 이십 문제 다 풀 필요가 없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그 해커스 측에서 나오는 상개년치 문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여기다 상중하를 달아놨어요. 그래서 제가 하급이라고 표현된 문제를 과감하게 지우세요. 이런 것들은 일회용성 문제입니다. 한번 나오게 되면 앞으로 십 년 동안 보지 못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양가 없는 하급 문제를 전부 다 지워버리고 중급과 상급에 대한 내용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 공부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문제를 보는 순간 아, 몇 장 내용이구나. 몇 장에 어떤 내용이구나. 목차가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목차 정리가 안 되면 문제의 말구를 조금만 변형시키게 되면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해석할 때 혼란을 겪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목차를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앞에 내용, 앞에 정리했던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마지, 마지막 내용을 담게 되면은 최근 십 년치를 토대로 해서 각 단원별 출제 문항수와 출제 빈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는, 학습할 수 있는 시간이 매우 부족하다. 자, 부족하시다 보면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기사를 기준으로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장이 십오 퍼센트, 사 장이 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어, 팔 장이 십삼 퍼센트, 구 장이 십사 퍼센트, 십일 장이 팔 퍼센트, 십이 장이 십일 퍼센트죠. 요런 부분만 조합하더라도 열두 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리 교재, 정규 교재를 가지고 집중하실 때는 만약에 시간이 없었다. 원래 원칙은 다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정말 시간이 없었다 하게 되면 이 중요 챕터 부분에 투자를 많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산업기사도 물론 같은 패턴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데이터를 참고하셔가지고 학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우리가 오티를 간단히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어, 다음 시간은 우리가 일 장 벡터부터 해가지고 내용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